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안녕하세요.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마스크를 썼습니다. 여러분, 제 인트로 영상 <laughs> 잘 보셨나요? 저는 만족합니다. 네, 저는 이제 우리 친언니랑 같이 강남으로 데이트를 하러 왔어요. 언니 인사 한 번만. 안녕. 오늘은 되게 맛있는 사이드를 먹으러 갈 거예요. 여러분, 드디어 식당에 도착했고요. 드디어 마스크를 재공개하겠습니다. <laughs> 언니가 다 이상하게 쳐다봐. 이제 메뉴를 <laughs> 시킬 건데요. 저의 이쁜 얼굴을 지금 많이 많이 보세요. 오늘은 빨간색 입고 왔거든요. 빨리 밥 먹고 싶어. 배고프거든요. 네, 보시면 메뉴가 진짜 다양해요. 우와, 맛있겠다. 얼른 먹고 싶어. 오늘 라면. <clears throat> 아, 언니 다 맛있겠는데? 고르기가 너무 힘드네. 아, 너무 어렵다. 저는 매운 치킨 크림 파스타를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되게 신기하지 않아? 매운 치킨 크림 파스타는 처음 봐. 그래서 이거 맛 궁금해가지고 한번 먹어보려고. 여러분, 여기에는 되게 처음 들어보는 약간 색다른 파스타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직원이 유튜버 하냐고 하더라고요. 이게 일반 까르보나라 파스타는 약간 느끼하잖아, 계속 먹으면. 근데 이거는 약간 매콤한 파스타 느낌이야. 언니도 이거 한 입 먹어봐. 또 먹으라고 하는 거 아니야?
나 매운 거 못 먹잖아.
별로 안 매워.
매워.
매워? 언니가 매운 거를 잘 못 먹거든요. 근데 저는 매운 거 진짜 좋아해요. 약간 신라면급으로 매운 것 같아요. 아, 너무 맛있다. 매운 크림 파스타가 있는지 몰랐는데 그냥 일반 크림 파스타는 보다 좀 매운 걸 먹고 싶다 하시면은 이 메뉴 추천드려요. 내가 아는 노래인데 내가 듣고 있는 노래거든요. 이거 노래 저작권 걸리면 안 될 텐데. 그 노래 되게 좋은데.
나 카페 가서 정말 맛있는 디저트를 먹었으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저 방송 진행하는 거 조금 늘지 않았나요? 언니 근데 나 방송 진행하는 거 조금 는 거 같지 않아?
안 늘었.
어때? 내가 때 언니가 인정해줬어요. 나 언니 것도 먹어볼래. 이게 유튜버를 하다 보면 먹다가 카메라 각도 신경 쓰이고 그래서 확실히 편하게 먹기는 못해도 재밌어요. 그래도 방송하면서 먹는 게. 이거 언니 파스타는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거 이름이 시프트 로제 파스타라고 해요. 되게 부드럽고 감미롭고 매콤하다. 이게 확실히 계속 먹으니까 슬슬 매워지네요. 제 화장도 조금씩 지워지는 거 보이죠? 매운 거 먹으면 화장이 지워지는 신기한 마법이 있습니다. 말 안 해도 아시겠죠? 언니 근데 평소 같았으면은 여기 사람 엄청 많았을 것 같거든? 근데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이 별로 없는 것 같아.
그리고 평일이라서 그런 거 아니야?
아, 평일이라서도 그렇고 웨이팅이 없어서 너무 좋아요. 여러분 이제 밥을 다 먹었고요. 이제 밥 다 먹고 드디어 카페를 가는데 그 카페도 되게 유명한 카페더라고요. 되게 되게 맛있는 디저트 팔아요. 그거를 먹고 싶어서 언니한테 같이 가자고 했어요. 잘 먹었다? 배가 너무 부른데 디저트 배는 따로 있는 거 아시죠, 여러분? 아, 이제 디저트 먹방하러 Let's get it!